장마가 들어가지고 한 3일 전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좀 아침에 <clears throat> 산책하기 위해서 집 앞에서 좀 나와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나무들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네요. 바람이 좀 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들이 다 느티나무들인데, 그러니까 작년 가을이겠죠? 작년 가을에 가지를 엄청나게 많이 쳐불더니 이렇게 전부 싹둑싹둑 해가지고 지금 이 모습입니다. 근데 좋다고 물론 했겠지만은 주민들이 볼 때는 글쎄요. 그것도 층수에 따라서 또 달라요. 높은 층에 사는 사람은 또 밑에 층에 사는 사람은 또 그렇겠죠. 항상 자기가 사는 것이 최고인가.